내 영상 보러 왔구나.
음성 지원 게임이 준비가.
에? 음성 지원 게임 뭐 새로운 거구나. 새로운 거야.
새로운 거야.
잘하지 난 이런 거.
해리! 해리!
어?
해리 먼저 했어요.
어, 이거.
해리!
얼마면 돼?
그 전에 뭐가 있잖아요.
양세형!
네, 양세형!
웃기지 마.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웃기지 마.
얼마면 돼?
자, 쭉 한번 밀어붙여보세요.
응. 얼마면 되냐고.
잘해. 웃기지 마. 널 돈으로 사겠어. 얼마면 돼? 얼마면 되냐고.
정답! 해리! 아,
아주 연습 문제 킹이야.
아, 케어.
야, 오늘 해리랑 나랑 다 한다, 어?
아.
아까 그거 있잖아.
오빠 이거 개인전이에요.
타이어처럼 그거 같이 했잖아.
개인전이야.
개인전이라고 이제.
자, 개인전이고요. 개인전이고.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어? 한 명이 못 먹는 거네?
바로 그거예요.
네. 한 명은 못 먹어요. 근데 저쪽 존이 못 먹어요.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해.
저쪽 존이 못 먹어요.
아, 근데 오늘 문제는 좀 희망이 보이는 게 받아먹기가 될 것 같아요.
음.
어.
한 글자를 누가 틀려서 그걸 딱 할, 하려고요.
부숴먹기가 된다.
네,
아.
자, 화면 오픈! 아, 자, 양세형!
양세형!
떡 사세요. 떡 사세요. 떡 사세요.
오픈! 아, 자, 양세형!
양세형! 이거 던져버릴 거야! 이거 던져버릴 거야!
실패! 동엽! 동엽! 쓰리!
떡 사세요!
좀 더 간절하게 연기를 좀 표현해.
떡 사, 떡 사세요.
뭐라고?
떡 사세요.
정답!
아, 나 내가 하려고 했는데.
제일 간절한 똑 사세요. 정답입니다. 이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이걸 어떻게 알아?
아, 나는 인상 쓰고 있어가지고 던지는 줄 알고.
티라미수 챙겨갑니다. 티라미수.
아, 맛있겠다.
아,
아 근데 동엽 선배님은 본인 맞추라고 낸 문제는 정확히 가져가네.
자, 이제 선배님한테도 이제 양보했으니까 더 이상은 양보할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가요.
네, 진짜.
이제 가면 돼요. 자, 집중해 주시고 화면 오픈.
할게요.
아, 뭐야? 자,
자, 저 도깨비다.
도깨비.
왔다, 왔다. 오빠, 오빠.
아,
자, 자, 자,
뭐야 이거?
자, 정답, 정답.
자, 정답 양세형 정답.
날이 좋아서.
아니야.
날이 좋지 않아서.
그건가?
날이 좋기 때문에.
실패. 실패.
동현!
동현.
날이 좋아서 모든 날이 좋았다.
실패.
자, 정답.
오빠 날이 하나 더 있어.
자, 날이 어떤 날일까요?
날이- 모든 날이 행복했다.
아니,
실패.
동현! 아니, 아니.
저기요.
날이 날이 자, 날이 봐봐.
자, 힌트 들으세요. 자, 힌트 들으세요. 자, 힌트 신동엽 씨 힌트.
날이 너무 좋아.
날이.
그치?
네.
날이 좋고 날이 좋지 않고 그럼 그 중간.
동현!
정답! 양세형!
양세형 빨랐어요. 양세형 빨랐어요.
날이 좋아서.
그렇지.
날이 좋지 않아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눈빛 좋다.
날이 보통이어서.
아!
아, 왜 내가
날이 어중간해서.
어중간 아니야, 실패! 동현!
날이 날이 무심해서?
무심해서 아닙니다. 세윤!
날이 애매해서.
애매 아니야.
키, 키.
키, 뭐야? 키는 왜?
한번 하나 해려고.
자, 키.
날이 흐려서?
양세형!
날이 좋고, 날이 좋지 않고 그 딱 중간.
자, 양세형. 양세형.
양세형 요 앞에서. 양세형.
이게 자, 요거예요.
Three. Two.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날이 날이 개날이. 어?
정답! 양세형 정답. 아.
날이 좋아서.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날이 적당해서. 요거를 한번 눌러봐야 되는 거가 냄새가 확 진하게 나타나거든요.
오.
오. 향수 냄새.
아우.
어. 아. 예.
예.
나 어, 따라가는구나 냄새. 어우. 오. 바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먹어.
이건 재벌 아니고서 한 번에 못 먹는데 와.
재벌.
음. 와우. 어때?
꼭 간식 드세요.
간식. 잘라 먹어.
오픈. 아이, 이건 알지.
아유, 야, 이거 뭐야?
아, 이건 알지. 어, 몰라?
드라마.
이건 알아야지.
불새 불새.
몰라?
아, 이거 왜 몰라?
몰라?
화내는 거야, 좋아하는 거야?
야, 이거 아까 양세형이 계속 그걸 자,
화내? 화내고 있어?
화내, 화내, 화내.
좋아하는 거야?
한세, 한해.
너 나한테 지금 뭐래, 뭐라고 했니?
뭐야?
누구한테
이걸 정답, 정답.
정답.
너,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냐?
그걸 받아요. 그걸 받아.
오빠.
둘 다 완전 실패.
어.
이거 제목이 불새잖아.
어.
불새.
거기에 비슷해.
봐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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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이 불처럼 타고 있어.
동현. 아닙니다. 한해.
한해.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아, 맞다. 이건갑다.
실패. 자, 조금 달라. 조금 달라. 조금 달라.
동현, 동현.
동현.
여기 탄 냄새 안 나요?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니에요.
어, 어, 어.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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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아, 어, 나왔어. 정답!
뭐라 했는데?
뭐, 뭐, 뭐라
뭐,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정답. 여러분, 최초로 먹습니다.
야, 혼자 뭐 뭐 뭐 뭐 그러더니.
얼그레이 남겨놓을 걸.
치즈가 진짜 있어.
아, 진격의 거인이 햄버거 먹는 것 같다.
진격의 거인이?
진격의 거인이
진격의 거인이 햄버거 먹는 것 같아.
아. 자, 이제 두 분 남은 마카롱은 크림치즈 딸기 쇼콜라.
예전에도 이렇게 둘이 남아 있었잖아요.
매번 이래, 매번 이래.
아, 진짜.
아, 저희가 드라마가 너무 약해서.
다 약하면서.
드라마만 약한 줄 알아.
그니까 다 약한데.
마지막 라운드 화면 오픈!
아,
아, 이거 이거 못 들어 못 들어.
한해.
한해.
애기야 가자.
아닙니다.
길대 길대.
아니야?
아, 그거 아니다.
아, 파리의 여인 아니야?
아니에요.
파리의 여인?
네. 근데 요 장면, 요 호텔에서 끌고 나면서, 예? 이 명대사 있잖아요.
뭐야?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 저 남자 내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왜 말을 못하냐고!
이 꼴하고서 어떻게 그래요?
아, 아, 네, 어?
아, 한해.
아, 한해. 내가 네 남자다. 내가 뭐 네 남자친구다. 왜 말을 못해?
조금, 조금, 조금. 동현, 동현. 그렇지, 잘 받으면 돼. 동현 잘 받으면 돼. 자, 큐.
이 사람이 내 사람이다. 왜 말을 못해?
장군 실패입니다. 이 사람이 내 사람이다.
아니야?
한해야, 그거 다 조합하면 돼.
한해. 다 왔어. 중간에 살짝 틀린 거야.
한해.
중간에 살짝. 자, 한해 큐.
이 남자가 내 사람이다.
그렇지.
이 남자가 내 남자친구다. 왜 말을 못해?
남자친구 아닙니다. 비슷해요. 비슷해. 그것만 바꾸면 다시 시작.
이 남자가 내 사람이다. 이 남자가 내 사람이다.
전화. 예.
이 남자가 네 남, 남편이다.
이 남자가 네 남편.
이 남자가
실패. 자, 남자친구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 남자친구 뭐라고 표현해? 자, 한해.
거야?
한해. 한해. 한해.
뭐라고?
이 남자가 내 사람이다. 이 남자가 내 애인이다. 왜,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해? 이 남자가 내 사람이다. 이 남자가 내 애인이다. 왜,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해?
동현, 동현, 동현 일단 한번 들어.
동현.
동현. 왜 내 얘기를 안 들어요? 전 당신을 사랑해요. 왜 내 얘기를 안 들어요? 전 당신을 사랑해요. 여, 여자 대사 아니야, 여자 대사?
갑자기 뭐야?
야, 와, 양세형이 뭐 줬어?
피해자가, 피해자가
다시, 다시 와서 다시 큐 시작.
양, 양세형이 뭘 건네줬어.
뭐라고요?
왜 내 얘기를 안 들어요? 전 당신을 사랑해요. 여자 대사. 김정은 씨.
어떻게 얘기해요?
어, 그런가?
한해 정답.
뭔데, 뭔데, 뭔데?
나오세요.
남자 애인, 남자.
아, 우리 따로 드라마 작가님이 계셨구나 여기 안에.
남자 사람.
아, 너무 웃기다.
동현이 형, 세영이가 그래도 착하네요. 인상 풀어요. 그래도.
넌 진짜 언젠가 한 번은, 진짜 너는 언젠가 한 번은.
형한테, 이 형한테, 이 형한테 맞으면 다치는 거 건너뛰고 바로 죽는 거다.
네, 바로
네,
음성 지원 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성 지원. 저희가 저번에 했었어요. 드라마.
아, 드라마.
드라마 음성 지원. 대사. 대사 맞추고. 예.
어, 나 드라마 광.
이번에는 광고편입니다. 광고편.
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동 먹으면서 국물이 끝내줘요.
어.
아우, 잘했어요.
뭐, 우리 집은 얼음 나온다?
그런 거예요. 바로 그런 거예요. 씨에프가 약간 연식이 있는 씨에프가 많이 나와요.
아, 아 생각이 안 나.
예. 그리고 국민 씨에프가 많이 나옵니다.
아,
누구나 알만한. 바로 갑니다.
바로?
우린 바로 가요. 자, 개인전.
개인전이야, 개인전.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씨에프. 으쌰.
hyeri!
hyeri!
시작!
니들이 게맛을 알아?
잘해!
이거 성대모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장면만 보고 맞췄어요.
니들이 게맛을 알아?
어, 걸리버 선배님 줄 알았는데 걸리니까 걸리버 지혜인 줄 알았는데.
장면만 보고. 아, 진짜 옛날.
누워 있으니까.
어, 로버트 할리가 있던 거.
아.
몇 개 먹을 예정이에요?
저요?
자.
다 먹을 예정.
하나 먹으면 바로 시작인가요?
어때?
어, 그래, 그거 마음껏 먹어도 돼요.
어, 빨리 빨리 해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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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좀 봐라.
어, 너무 많이 먹.
자, 자 집중하고 두 번째, 두 번째 문제. 화면, 으쌰.
신!
신! 아!
뭐지? 뭐지? 뜯고 맛보고.
실패! 준현! 자, 자, 준현 빨랐어. 준현, 시작!
고기는 씹어야 맛이.
실패! 나래! 나래! 나래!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정답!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자, 우리 신인 트롯 가수가 정답을 맞춰주십니다. hyeri, 어, 하나 찡겨놨네. hyeri 하나 찡겨놨어.
쟁겨놨네,
떡꼬치도 아니고.
아, 이게 뭐. 야.
근데 나래가 정확히 맞힌 게 두 번 반복이에요. 정확히 맞.
두 번.
씻고.
다 맛있는데 이상하게 통영에서 먹는 그 오리지널이 더 맛있어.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참 신기하지.
아, 국물
자,
그래, 나래 빨리
시락국이네.
어, 계속 토크하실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어, 바로, 바로 가요?
빨리 빨리.
자, 이제 세 번째 문제.
잘 모르겠어.
으, 자, 바로 맞출 수 있어.
지민! 아이고.
지민!
놓치지 않을 거야.
동현!
어, 동현!
동현! 피부의 양보예요.
동현 실패, 지민 성공! 아! 저희가 그 자리가 두 자리입니다. 두 자리라서 밀어내기로 갈게요. 밀어내기로. 자, 밀어내기로 갑니다. 앉아요. 나래 앉아. 앉아서 저희 분식점이 자리가 두 자리예요. 그래서 밀어내기로 갈게요. 이제 다음 문제 갑니다. 여러분 밀어내시면 돼요. 나래양 밀어내면 돼요. 갑니다.
준현!
뭐지?
준현!
그냥 불렀어. 몰라.
자, 어, 어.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어,
그렇죠. 그리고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그렇죠. 안정환 씨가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로션 하나 바꿨을 뿐인데.
자, 다음 대사가 있어요. 한해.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어, 그래서 안정환 씨가 너도.
너도.
세윤! 세윤!
끝이야? 끝이야?
너도 장난이 아닌데.
실패! 세윤!
동현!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그렇지.
지는
어, 동현! 동현! 동현!
아닙니다.
동현!
동현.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너도 만만치 않은데.
어. 자, 힌트 나갑니다. 힌트.
한해.
어, 세윤 알아요?
힌트 듣고
어, 힌트.
너도.
자, 힌트.
너는 뭐?
너는 뭐 쓰냐?
너는 뭐?
준현!
어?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그렇지.
너도 그거?
자, 표현했잖아요. 뭐예요?
동현, 동현, 동현 같다.
한해,
한해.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그렇지.
너도 발라봐.
아이, 아니죠.
너도 발라봐 아닙니다.
동현.
네, 동현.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스킨 하나만 바, 스킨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아, 아 맞다.
스킨 아닙니다. 아, 스킨 아닙니다. 진호야. 동현. 동현.
신동.
네. 신동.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네, 그렇죠.
로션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아, 이거 하면
정답! 로션 정답! 아. 야, 이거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너무 주워 먹는다. 너무 주워 먹어.
자, 나래 나오세요. 지민은 있고 나래만.
여기다 한 개만 주면 안 돼요?
아, 어허.
제가
자, 그 헬멧 집어넣어요.
네, 빨리 해주세요.
어, 옆으로. 오, 오, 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정말 맛있어.
아, 배고파.
자, 다음 문제. 으쌰. 준현.
뭐지?
준현 했어요. 준현.
아,
삼, 이, 일.
받아볼게.
한해, 한해. 아,
준현.
몰라요.
실패. 한해.
가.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너 때문에 되는 게 아닙니다. 세윤.
가! 걸어버려!
가라버려.
널 만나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어떻게 되는 게, 어떻게 되는 게.
너 만나고부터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가! 가! 가란 말이야!
자, 준현.
준현! 가! 가란 말이야.
네.
널 만나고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순서가 지금 뒤바뀌었어. 순서가 다 왔어요. 하나 빼, 한 포인트가 지금 한 포인트.
가!
아유.
어.
실패.
준현! 준현!
준현.
널 만나고 잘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가! 가란 말이야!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잘 되는 게 아니라 예, 우리 군대 가면 뭐예요? 자, 군대에서 열심히 일하고 나서 자, 군대에서 이 년 뒤에
널, 휴가 널 만나고 앞으로 되는 게 앞으로 되는 게
실패 하나.
앞으로 뭐야?
아, 제대로 아 제대로
널 만나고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가, 가란 말이야.
전화! 아, 제대. 동현이 구십 퍼센트 만져서 던져줍니다.
자, 김지민 씨 나오세요.
자, 지민 씨. 어우, 너무 좋아하네, 지민 양이. 자, 세 명 남았습니다.
누구 남은 거야?
세 명 남았어요.
아, 셋밖에 안 남았어. 아. Let's go.
일단
태호 오빠
맥락 없이 달지가 않아요.
아니, 왜 많이 남았어요. 준현 씨 많이 남았어요. 준현 씨 많이 남았어요.
뭐가 많이 남아, 뭐가.
저희가 뒤에서 힌트 좀 드릴게요. 네.
이것도 유명해. 너무 유명해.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어? 준현!
준현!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아니.
허세.
야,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전화!
예. 야, 부산 같아다. 빨리 빨리.
아.
야, 부산 같아다. 빨리 빨리.
아, 피, 띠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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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고.
미치겠네.
자, 이제 저희가 국물도 다 현지에서 가져온 거고. 어우야, 세 개, 두 개.
어허, 빨리 가, 빨리 가요.
그냥 비벼 먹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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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저 형 알아, 빨리 가야 돼.
어머, 세상에.
와. 대박.
꼭꼭 씹어 먹어요. 꼭꼭 씹어 먹어서 체할 수 있으니까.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없어진다니까요.
자, 갑니다.
빨리.
자, 갑니다. 자, 오픈! 아, 이거. 자, TAEYEON!
TAEYEON! 여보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어? 전화! 하나, 하나 나와! 하나 나와! 자!
뭐야?
아, 여러분 먹방쇼예요. 하나 나와! 하나 나와! 자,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자, 문제.
문제가 또 있어?
자, 문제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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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라도 먹자. 문제 주세요.
빨리.
자, 자, 그렇지.
동현.
조성모. 매실.
뭐지 이게 매실인데 매실이야.
그거 뭐야? 자,
피부에 양보했어.
아니지, 아니지.
상큼하게? 상큼하다. 이 맛이야?
아니, 아니, 오빠 있잖아.
그렇지.
앙큼하게?
아니, 애교, 애교 있잖아.
앙?
아니, 아니.
그렇지, 비슷해. 앙 비슷해. 자, 널, 널,
널 깨물어주고 싶어?
정답! 빨리 먹어. 어이, 어이. 아, 지금 소스만 남아가지고.
아, 그 물 맥혀.
어, 양념만 먹고 있어. 밥알, 밥 조금 있잖아. 밥알 조금 있잖아.
아니, 밥.
어떡해.
밥 상상으로 먹을 수 있어.
자,
상상으로 먹을 수
음. 어, 맛있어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잘 먹었다.
진짜 역대급 간식이었어.
거의 약간 사냥 수준으로.
사람이 아 이렇게 식탐 있게 보이면 안 되는데.
아니, 김밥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큰 차이는 없죠?
아, 차이가 많아요.
많아?
많아요.
밥은 그냥 밥인데.
차라리 밥에다가 그 양념만 살짝 묻혀서 먹는 게 차라리 난데.
맞아. 아, 그래요? 그냥 밥이 쌀인데? 아무 맛 안 나.
통영쌀, 통영.